공항 가는 길입니다.
사진 보낼게.
잘 갔다 오겠습니다. 네.
그 아침에 좀 먹고 갔어, 식당 가서.
네. 잘 다녀오겠습니다.
너무 졸려.
그 암페어랑 정격전압 같이 기재되어 있어야 반입 가능하시거든요. 네, 저희 엊그제부터 국토부 지침에 정격전압 따로 미기재되어 있으면은 기내 반입이 힘드셔가지고 혹시 거기에라도 나와 있을까요?
여기에는 한번 보실래요? 뒤쪽에도 뭐 있거든요.
아, 이쪽에 나와 있어서 가능하실 것 같아요.
네.
이거 혹시나 검색 때 직원분들이 여쭤볼 수 있어가지고 안에 개봉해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
감사합니다.
아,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직 지금 몇 시죠? 이제 열 시 전이죠. 이제 첫 비행기를 이제 탔는데 벌써 체력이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.
손님 여러분, 이 비행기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.
제주랑은 또 다르네.
그러니까.
뭐 타고 가요, 우리?
지하철.
지하철. 사람 많이 없어요?
사람? 인천 가는 거 많이 없을 거예요. 인천공항 가는.
어... 아까 다시 한번 느꼈지만 중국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. 진짜 미친 듯이 많던데.
이거 십팔 점이야, 진짜.
와,
그러면 육만 원 추가된다.
이거는? 이거 달아봐야 안 되나? 어, 아,
육만 원.
무빙워커도 고장나였다.
제 수화물 정리하는지도 몰라서 여기서 다 펼쳐놓고 수화물 정리해요. 나 우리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, 지금. 어. 한 삼십 분 걸렸나?
그런 것 같아요.
스마트 패스 했는데 삼십 분.
이거 스마트 패스 아니면 우리 그냥 생으로 온 거예요. 여보, 이거 가방 여기 거세요.
네, 아까. 네.
안녕하세요, 서연이에요. 일장 박혀있지? 세 시간, 네 시간 남았는데.
음.
인천공항은 안 오고 싶다. <laughs>
뭐야?
그냥 다른 작은 국제공항들을 이용하고 싶다.
저는 짐 없는 여행을 좀 하고 싶습니다.
이쪽에 냅존이 하나 있긴 한데, 아니면 사십이 번 게이트 애도 있고. 들어와.
캐리어가 망가져서 잘 안 굴러갑니다. 사십이 번 뭔데요?
같이 올라가면 릴렉스 존이 있어.
자는데. 아, 네네.
올라가는 길이 층이요. 몰랐어요. 저 지금 이 벽면 뒤인 것 같은데. 인가? 저건가? 사십이 번 사 층.
여기 사십이 번이에요. 저기가 사십이 번 아니에요? 사 번 저기 말한 거죠.
응.
막혀 있습니다.
뭐라는
어찌저찌 어딘가에 도착했습니다. 네. 저희 시간은 이제 세 시가 다 된 것 같네요.
<laughs> 이거 진짜 무슨.
제가 아까 캐리어가 이상해서 사버렸습니다.
쪽으로. 와, 진짜 좋다.
우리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.
이유.
현질을 하면 훨씬 편해진다. 삶의 질이 올라간다.
이런 걸 사는 이유가 있네. 진짜 힘 하나도 안 들고. 와.
한번 컨디션 확인하신 다음에 편하게 착용하시고 불편한 부분 고정 도와드릴 거고요.
네.
마스크 살짝 내리신 다음에 코 닿는 감이나 귀에 걸리는 감, 그리고 눈썹이랑 이제 밸런스까지 편하게 한번 봐주시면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으실까요?
네.
사실 썼을 때 바로 불편함이 없으면 여행 중에는 아마 괜찮으실 거고요.
네. 편안해졌다, 엄청.
완전. 아까 유산소 운동이었거든.
차 마시러 가자.
어, 사실 세 시간이 남았는데.
마시고 앉아있다가 그렇게 넘어가자. 사 층 스타, 아, 스타벅스 아까 그 사람 많던데 올라가 볼까? 이제 없을라나?
다시.
시도해보는 거지. 좀 눈치 게임인 것 같아.
맞아.
줄이 없어졌어.
오, 나이스.
자리 먼저 볼까?
이십 번 고객님 맞으세요?
어, 네. 진짜 보였다. 엄청 보였네.
일단 우리 저 식당은 어디 있을까?
그쵸. 여긴 것 같죠. 푸드코트. 여기 앉자. 사람이 엄청 많아졌네요. 딱 잘 먹고 잘 나왔다.
어. 타이밍이 엄청.
음. 드디어 이제 방콕행 비행기에 탔습니다.
드디어. 가슴 촉촉 마스크.
착용하시.
진짜 뭔가 숲에 온 느낌인데요.
음, 그 정도라고요?
네. 상쾌한데요.
쾌적하게 갈 수 있을 듯 합니다.
어때요?
숲이요? 아, 드디어 태국 방콕에 도착했습니다.
네. 참 우여곡절이 많았네요.
아까 저기 어디 경찰 아저씨한테 한번 잡혀갔다 오고 카메라 켜가지고.
카메라 공포증 생긴다.
오, 담배 피지 말라고 여기 적혀있는 저 사람 경찰 아저씨한테 잡혀간 거야. 나 아까 카메라 그 표지판 못 봐갖고 끌려갔던 것처럼.
대마 냄새 난다.
아, 이 냄새구나. 아까 오는 길에 예전에 먹었던 숙소 있는 그 골목 봤어.
아, 진짜.
어.
뒤집어.
네.
음. 네. <laughs>
응. 근데 어떻게 안녕하세요 하셨지?
음.
안녕하세요 했어.
진짜로?
어.
아, 여자분?
응.
아, 이 시간에 왜 이렇게 사람들 많이 일어나 있지? <laughs> 너무 신기하다.
이제, 이제 다 됐다.
We're ready for the sandwich.
Oh, okay.
Yeah.
<laughs>
Why are so many people awake at this time?
Yes, I'm wondering as well.
We arrived just now.
Oh, did you? Me, I have some friends who personally like drinking sometimes in the evening, so I was with them.
Yeah.
But I cannot buy alcohol after midnight.
Alcohol now.
No, that's a thing in Thailand. That that really like wow when I heard about it.
Wow. What if you like? What if you run out of, you know?
There are a few shops around where you can actually buy it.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
Thank you.
You're welcome.
See ya. See ya. 살 수 있는 데가 있대. 조용하게 <laughs> 여기
아, 살 수 있는 곳이 또 있다고?
어, 그러니까 말 안 하고 <laughs> 이렇게 살 수 있는 데가 있대.
아, 아, 말 잘 통하니까 좋다.
그
와우.
Finally. 맞긴 맞다.